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도 미분양 아파트는 안성시 최대 규모 도시개발 지구에 위치하여 신도시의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안성 e편한세상 그랑루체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경기도 안성시 당왕동 42번지 1호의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높이의 규모로 10개동 1370세대를 분양 중에 있으며 인근에 있는 아양 택지지구와 함께 15,000여 가구 규모의 미니 신도시를 형성할 예정입니다. 특히 아파트 단지에서 매머드급 산업단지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로의 차량 출퇴근이 매우 용이하며 인근 대규모로 조성 중인 산업단지들이 있어 직주 근접형 아파트 매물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세종 고속도로, 평택 부발선, 수도권 내륙선 등의 교통 호재 또한 풍부함으로 인한 집값 상승에 대한 프리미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넉넉한 크기의 거실과 포베이 구조로 설계가 되어진 116 타입의 유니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전실로 들어오면 현관에는 오픈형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홈을 두었기 때문에 예쁜 액자를 두어 장식을 한다든지 외출 시 꼭 필요한 물건들을 올려놓는다는 등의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장 안쪽 공간에는 신발장 청소는 물론 외출 시 신고 돌아온 신발을 청결하게 유지시켜 줄 수 있도록 신발장 에어브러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장 맞은편에는 이렇게 매우 넓은 현관 팬트리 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팬트리 룸 안에는 물건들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골프백이라든지 등산용품 또는 캠핑용품 등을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파트 전실에서 실내로 이어지는 이 공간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내부로 들어오면 맨 먼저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 지금 보고 계신 호실의 경우 포베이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침실이 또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세대 남향으로 배치가 된 구조로 설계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침실과 거실 그리고 안방이 모두 남향으로 한쪽 방향으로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넓은 주방과 알파룸이 하나 더 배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넉넉한 크기의 거실, 맨 안쪽에는 이렇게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동선을 한번 둘러보았으니까 거실부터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보고 계신 해당 호실의 경우 안성 e편한세상 그랑루체 호실 중에서 가장 넓은 호실에 해당되는 타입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전용 면적을 갖고 있는 호실인 만큼 거실 사이즈는 매우 넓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우물천정 시공으로 동일 평수 대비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천정에는 여름철 냉방을 위한 시스템 에어컨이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유니트에는 지금 4인용 플러스 2인용 소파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보다 더 큰 6, 7인용 소파도 한꺼번에 배치를 할 수 있는 아주 넓은 크기의 거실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거실 맞은편에 배치가 되어 있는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방에는 지금 현재 6인용 식탁을 배치를 해두었는데요. 이 식탁을 배치를 해두었는데도 여유 공간이 충분함을 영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왼쪽에는 냉장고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양문형 냉장고가 수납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대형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양문형 대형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모두 가져오셔도 수납이 가능한 크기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오른쪽 공간에는 냉장고 수납장과 일체형으로 키 큰 수납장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속 깊은 곳까지 수납이 가능하도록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방에는 디귿자 모양의 대형 주방 가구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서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만큼 안쪽 동선도 굉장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일랜드 테이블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테이블 위쪽에는 매립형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테이블 안쪽에는 이렇게 전기밥솥을 꽂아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과 광파 오븐 렌지가 빌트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쌀을 보관할 수 있도록 쌀 전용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되어 있는 이 아일랜드 테이블의 크기는 매우 넉넉하기 때문에 보조 조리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필요하시다면 식탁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조리대 공간을 살펴보면 3구로 된 전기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그 밑에는 이렇게 cutlery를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 공간에는 조리 시 환기를 위한 렌지 후드가 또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환기를 위한 적당한 크기의 환기창과 그리고 사각으로 된 스텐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 하단에는 이렇게 또 식기 세척기가 빌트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 모두 수납 공간으로 가득 채워놨기 때문에 4인에서 5인 이상의 가구가 함께 거주를 한다 하더라도 주방 살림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주방 옆에 배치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의 모습인데요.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는 미니 개수대와 함께 적당한 크기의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를 설치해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와 수도 그리고 배수구 시설이 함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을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주방 옆에 배치가 되어 있는 알파룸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알파룸 앞쪽 공간에는 또 하나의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오문으로 시공이 되어진 키 큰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수납 공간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살림을 보관하셔도 괜찮고 청소기라든지 아니면 식료품 또는 생활용품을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주방 옆 알파룸의 공간인데요. 식구가 많은 세대에서는 아이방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서재라든지 주부님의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즘처럼 재택근무를 많이 하는 세대에서는 재택근무를 할 수 있는 오피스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세 개의 방 중에서 안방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는 침실 공간과 붙박이장, 그리고 드레스룸, 안방 욕실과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꽤 넉넉한 크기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는 세대에서는 가족 침대를 놓을 수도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또는 트윈 베드를 사용하신다 하더라도 넓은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 지금 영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왼쪽 이 끝 공간에서 오른쪽 맨 안쪽 공간까지 붙박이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붙박이장의 크기라면 온 가족의 사계절 의류를 모두 보관할 수 있는 아주 넓은 크기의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붙박이장은 옵션 선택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다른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 붙박이장 맞은편 공간에는 또 이렇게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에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고 붙박이장 한켠에는 에어드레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의류를 항상 청결하게 관리해 줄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고 넉넉한 크기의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이 달려있는 상부 공간과 그리고 화장품을 올려놓고 사용할 수 있는 화장대 공간, 액세서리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서랍 스타일의 하부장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기 등을 꽂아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보고 계신 곳은 안방에 배치가 되어진 안방 욕실의 모습인데요. 일반 아파트 안방 욕실보다는 더 넉넉한 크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나 변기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샤워부스 안쪽에는 욕조가 시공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와 또 하나의 샤워기가 여분으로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이 달려있는 와이드한 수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수건장 안에는 이렇게 또 난간과 함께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선반턱, 세면대, 변기, 그리고 비데, 매립형 휴지걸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안성 e편한세상 그랑루체는 대단지인 만큼 조경과 커뮤니티 시설로 다양하게 구성이 될 예정인데요. 단지 내 단풍나무길, 느티나무길, 이팝나무길 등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가로수길과 스크린 골프 연습장, 게스트하우스, 휘트니스, 비즈니스룸 등의 고급 커뮤니티 시설들까지도 조성될 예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두 번째 침실의 모습인데요. 현재 아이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도 싱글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고 있다는 것을 영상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붙박이장 안에는 또 이렇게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는 행거 스타일과 서랍 스타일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 쪽으로 나란히 배치가 되어 있는 두 번째 침실과 이 세 번째 침실의 크기는 비슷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서재나 아이의 공부방 또는 주부님들의 작업 공간으로 모두 활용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현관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의 모습인데요. 안방과 마찬가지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욕조의 크기는 성인 남성분들도 불편함 없이 충분히 반신욕 가능한 넉넉한 크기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이 달려있는 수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수건장 안쪽에는 타올이라든지 휴지가 쏟아지지 않도록 난간과 함께 전기를 꽂아 쓸 수 있는 콘센트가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변기와 세면대, 매립형 휴지걸이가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성 e편한세상 그랑루체의 116 타입의 내부 인테리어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발품의 여왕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